나그네는 마침내 고향집에 이르렀다. 저 영원한 자유 속에서 그는 이 모든 슬픔으로부터 벗어났다. 그를 묶고 있던 오랏줄은 풀리고 이 삶을 태우던 그 헛된 야망의 불길은 이제 꺼져버렸다. 멀리 더 멀리 보는 이는 높이 더 높이 난다. 그는 결코 한 곳에 머물지 않는다. 흰새가 호수를 떠나 하늘 높이 날듯 그는 이 집착의 집을 떠나 높이 더 높이 난다. 음식을 지혜롭게 절제하며 니르바나의 길을 가고 있는 그를 네 감히 쫓아갈 수 있단 말인가. 부귀영화를 거부하고 니르바나의 하늘 높이 나는 그를, 니르바나의 하늘은 처음도 끝도 없나니 그는 마치 창공을 나는 새와 같아서 평범한 우리가 뒤쫓기는 매우 어렵다. 어려운 일이다. 부귀를 거부한다는 것은, 명예를 거부한다는 것은, 그리하여 저 불멸의 길을 간다는 것은 아, 차라리 죽기보다 더 어렵고 또 어려운 일이다. 저 자유의 하늘 높이 나는 그를, 니르바나의 그 길을 네 감히 뒤쫓아갈 수 있단 말인가. 니르바나의 하늘은 처음도 끝도 없나니 여기 헛된 야망은 사라지고 탐욕에 미친 불길 꺼져 버렸다. 그는 마치 창공을 나는 새와 같아서 평범한 우리가 뒤쫓기는 매우 어렵다. 마부가 말을 길들이듯 감각을 지혜롭게 절제하는 이, 그는 헛된 야망과 자만심에서 벗어난다. 이제 저 하늘의 신들조차도 축복의 꽃비 뿌리며 그를 찬양한다. 그는 대지와 같이 모든 걸 포용한다. 그는 저 돌기둥처럼 든든하다. 그는 호수처럼 깊고 맑다. 삶과 죽음이 끝없이 반복되는 윤회, 이 악순환으로부터 그는 멀리 벗어나 있다. 그는 그 영혼의 빛 속에서 거친 사고의 물결은 자고 뒤틀린 언어의 바람은 잔잔하다. 보라. 그의 행위는 이제 생명의 리듬을 타고 있다. 그 어떤 것에도 의지하지 않는 이, 저 영혼의 진리를 깨달은 이, 삶의 이 속박을 끊어버리고 그 유혹마저 물리쳐버린 이, 그리고 욕망을 멀리 저 멀리 던져버린 이, 그 사람이야말로 가장 위대한 인간이 아니겠는가. 삶의 속박이란 무엇인가. 사돈의 팔촌으로 얽히고 설킨 인간 매듭을 말한다. 그 매듭에서 야기되는 갖가지 구속력을 말한다. 가족에 대한 집착을 버리라는 부처님의 말씀이나 칼을 주려고 이 세상에 왔다는 말은 바로 이 핏줄로 얽힌 매듭을 풀어버리라는 말이다. 이 매듭을 풀지 않는 한 해탈은 저 영혼의 자유는 불가능하다. 내 아내, 내 가족이 그대의 가슴 속에 못 박혀 있는 한 거기 불멸의 길을 향한 나그네가 된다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렇다면 이 속세에 살면서 깨달음을 얻은 성자 까비르를 어떻게 평해야 하는가? 까비르 같은 성자는 비록 이 속세의 온갖 필줄 관계 속에 묻혀 살았지만 그러나 그는 이미 이 핏줄에 대한 애착에서 초월해 버렸다. 가족에 대한 애착을 끊어버린 사람은 어디서 어떻게 살든지 그가 살고 있는 곳이 그대로 니르바나의 땅인 것이다. 그러나 비록 근엄한 성직자의 옷을 입었다 해도 그 마음속에 아직도 가족에 대한 애착의 고리가 남아있다면 그가 사는 곳은 어디든지 감옥이다. 인간고의 감옥이 아닐 수 없다. 도시면 어떻고 시골이면 어떤가, 산속이면 어떻고 또 시장바닥이면 어떤가, 그 영혼이 깨어있는 이에게는 이 모두 축복의 땅인 것을, 축복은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의 안으로부터 솟아나오는 것이다. 저 땅 속에서 솟아나오는 샘물처럼 사람이 살지 않는 저 산속은 그에게는 축복의 곳이거니 그는 이제 욕망의 무거운 짐을 벗어버렸다. 세상 사람들 알지 못하는 그 즐거움을 그는 그곳에서 홀로 느끼고 있다. 쓸모없는 저 천마디의 말보다도 그대의 영혼에 기쁨을 주는 단 한마디의 말이 보다 낫거니 우리 주변은 지금 너무나 많은 말로 굽이치고 있다. 온갖 미사여구를 동원한 말들이 홍수처럼 넘치고 있다. 그러나 이렇게 많은 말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말에 굶주리고 있다. 진실한 마음에서 나오는 단 한마디의 말에 굶주리고 있다. 형용사로 가득 찬 저 천 개의 시구보다도 그대 영혼의 잠을 깨우는 단 한 줄기의 시가 보다 낫거니 온갖 찬사로 가득 찬 저 천 개의 성구보다도 그대 영혼의 줄을 울리는 단 한마디의 글귀가 보다 낫거니 전장에 나가 백만의 적과 싸워 이기는 그것보다 자기 자신과 싸워 이기는 것이야말로 가장 위대한 승리거니 자기 자신과 싸워 이긴다는 것은 정말 힘든 일이다. 그러나 자기 자신과 싸워 이긴 이들은 죽음의 차원마저 초월해 버린다. 역사는 결코 이런 이들을 시간의 차원으로 끌어내려 평할 수 없다. 자기 자신에 대한 승리야말로 승리 가운데 가장 위대한 승리거니 끊임없이 자기 자신을 정복하고 자기 자신을 지혜롭게 다스려가는 사람을 신들도 악마조차도 그리고 이 세상의 어느 누구도 이제 그를 정복할 수는 없다. 가장 위대한 정복자는 누구인가? 칭기즈칸, 알렉산더, 나폴레옹 등은 확실히 위대한 정복자였다. 그러나 그런 부류의 정복자들은 진정한 의미에서의 위대한 정복자는 아니다. 그들은 결코 위대한 정복자가 아니라 지배욕에 불타던 미치광이들이었다. 그러나 역사는 이런 미치광이들을 위대한 영웅으로 치켜세우고 있으니 이 얼마나 웃기는 일인가. 그렇다면 정말로 위대한 정복자는 누구인가? 자기 자신을 정복한 사람이다. 정복하기 힘든 자기 자신을 정복하여 인간의 영혼의 불멸의 빛을 되살아나게 해준 분들이다. 저 브라만 신을 향하여 한 달에 천 번씩 백 년 동안을 내내 공양물을 올리는 그것과 자기 자신을 정복한 사람에게 단 한 번의 존경을 표하는 그것과 어느 것이 더 가치가 있겠는가? 저 백 년 동안의 번제 공양보다도 이 단 한 번의 존경이 훨씬 값있는 것이니 깊은 산속에 들어가 백 년 동안을 불의 신 아그니에게 제사를 드리는 그것과 자기 자신을 정복한 이에게 단 한 번이라도 존경을 표하는 그것과 어느 쪽이 보다 가치가 있겠는가? 저 백 년 동안의 제사보다도 이 단 한 번의 존경이 훨씬 값있는 것이니 재래식 부엌에 불 지피는 곳을 아궁이라고 한다. 우리말의 이 아궁이는 산스크리트어의 아그니에서 온 말이다. 불의 신인 아그니가 불을 지피는 부엌, 아궁이로 변한 것이다. 제 아무리 정성을 다하여 신에게 제사를 지낸다 해도 그만은 못하리. 그 영혼이 잠 깨어 홀로 가는 저 수행자에게 드리는 그 존경의 마음, 그만은 못하리, 그만은 못하리. 물질이 물질의 차원에만 머물게 될 때 그 물질에는 한계가 있다. 그러나 물질 속에 그 정성이 깃들인다면, 그대 마음이 깃든다면 그 물질은 정신적인 것의 가시적인 표현으로 변질된다. 이런 물질 정신화된 물질에는 그 한계가 없다. 나이 많은 이를 존경하고 받들게 되면 다음에 네 가지가 증가한다. 수명장수, 건강, 그리고 삶의 힘찬 에너지와 그 기쁨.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